안녕하세요. 오늘의 경제 뉴스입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 잠시만 집중하세요. 상반기 카드사 순이익이 십팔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가계의 채무 상환 부담이 크게 증가하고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관세 협상 막판, 한국이 조선업 협력과 농축산물 관세 완화를 걸고 미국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이자놀이 지적에 은행들이 일제히 부동산 대출 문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현대차 인증 중고차 플랫폼이 전용 금융상품으로 합리적인 구매를 돕고 있습니다. 더본코리아가 점주들을 위해 월세 카드 결제를 도입하며 프랜차이즈 상생에 나섰습니다. 롯데마트 구리점이 개점 한 달 만에 방문객 삼십만 명을 돌파하며 경제 활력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주가지수 연동 예금 상품의 상반기만 오조 원 이상의 자산이 몰리며 새로운 투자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K웹툰 시장이 콘텐츠 포화와 트레이싱 논란으로 정체기에 접어들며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K웹툰 업계는 구독 모델 전환과 불법 유통 근절 등 시장 구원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세계 에이아이 경쟁 격화 속 하정우 에이아이 수석은 독자 sovereign 에이아이 확보 없이는 기술 종속을 피할 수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좋은 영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